네, 안녕하세요. 피기맨입니다. 오늘은 행크가 너프가 아주 크게 돼가지고 먹어가지고 한번 너프된 행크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. 지금 보면 행크가 데미지 감소, H 체력 감소가 있고 버그도 다 고쳐져가지고 많이 안 좋아진 걸로 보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안 좋은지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안 돼, 안 돼, 잠깐만, 안 돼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, 행크 왜 이렇게 많아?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, 지금 왜 이렇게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야! 행크 왜 이렇게 많아? 행크가 몇이야? 응? 아직 게임이 안 끝났구나. 아니, 행크 다섯 실화냐, 잠깐만. 왜? 아, 진짜.
지금 그 버그 수정 내용 중 하나가 파워큐브 많이 먹어, 파워큐브를 먹었을 때 증가하는 피해 너무 높았었는데 그게 또 수정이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엄, 막 만댐이 넘고 막 그러지는 않을 거거든요. 이제. 근데 난 죽었네. 막 행크는 또 셋이네. 아니 행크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제가 행크한테만 계속 죽어가지고 성능 잘 못 느꼈거든요. 얼마나 안 좋고 얼마나 좋은지. 이게 그 왜 행크가 왜 이렇게 많, 왜 많은 건지도 모르겠고. 근데 뽑은 사람이 많은 건가 그냥? 아니면 여전히 좋다, 좋은 건가? 몰라. 아, 어, 제발 오지 마. 겁나 화난다. 아씨, 아 진짜 이거 뭐냐. 돌아불겠네. 쇼다운에서 행크가 너무 많아가지고 삼 대 삼 만났는데 행크가 다행히 한 명 더 나밖에 없네. 좋은 건 안 좋은 건 잘 모르겠죠. 아, 아 너무 순식간에 컸다. 아, 실수 궁극기 두 번 썼어. 이런. 아 진짜 판정 너무 안 좋은 행크네. 행크는 판정이 진짜 똑같네.
아, 어. 아, 오케이. 골 넣어! 오케이. 와, 구 킬. 최대 피해. 야, 지. 네, 이렇게 해서 너프된 행크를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았는데, 원래 개사기 시절 때도 개사기까지는 그냥 아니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때도 판정이 안 좋고 궁극기 맞추기가 너무 어-, 어려워가지고 좀 그쪽에서는 별로였지만 대부분 좋았는데 체력이랑 데미지 너프가 되면 좀 안 좋은 점이 많이 생긴, 많이 있는 것 같긴 해요. 음, 이거 좀 버프를 조금만 먹이면 밸런스 딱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. 또 하네. 자, 그럼 이어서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